Every time I close my eyes, it's like a dark paradise. No one compares to you.
나혼자산다 한혜진 식단, 꼼장어에 모델 환한미소. 예전에는 한혜진 하면 기성용과 결혼한 배우 한혜진이 먼저 생각났는데 요즘은 한혜진 하면 모델 한혜진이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나혼자산다 통해서 모델의 라이프를 멋지게 보여주고 있는 한혜진. 그런 가운데 한혜진 식단이 요즘 화제가 되고 있더라고요. 요즘 여름철에 바닷가에 워터파크 가려면 비키니 수영복은 기본. 그러다 보니 몸매 좋은 모델들이 부러워지고 모델들은 어떤 식단을 먹을까 궁금했는데요. 나혼자산다 통해서 한혜진 식단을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역시 모델은 모델이더라고요. 모델의 다이어트 식단은 어떨까요? 한혜진 식단은 본인이 직접 준비하더라고요. 브로콜리와 샐러리, 닭가슴살 등등 먹으면 살 안 찌는 걸로 이루어진 한혜진 식단. 비시즌 기간에는 일반식 1끼, 다이어트식 2끼를 먹는다고 하네요. 소금 간도 안하고 설탕, 후추 등 조미료는 일절 없이 그냥 물에 데치기만 한 브로콜리, 저게 무슨 맛일까요? 모델이라는 직업은 식단이 너무 가혹한 것 같아요. 유유. 하긴 177cm의 몸무게 50kg대를 유지하기가 쉽진 않겠지만요. 일체의 요리 과정 없이 온리 조리만. 하긴 나혼자산다 한혜진 집 보면 운동기구 그득하고 굉장히 열심히 운동하는 데다가 영양제 비타민 챙겨 먹고 83년생 34세의 나이로 진짜 관리 잘하더라고요. 보통 모델은 30대는 거의 은퇴거든요.
장윤주나 한혜진 말고는 생각도 안 나네요. 그러다 보니 나혼자산다 한혜진 식단 보고 진짜 혀를 내둘렀어요. 그치만 이렇게 다이어트 식단 입기 먹고 읽기는 잘 먹더라고요. 키읔키읔. 배달어플로 꼼장어 시키고 막 뛰어가는데 환한미소 보니 키읔키읔키읔. 모델도 만난 거 좋아하는 건 똑같구나 싶었더라는 키읔키읔키읔.